최근 부동산 시장에서 공세권 아파트에 대한 관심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연신내역에 위치한 양우내안애 트라리움 아파트가 요즘 이목을 끌고 있다고 합니다. 설명해 주실 허욱 팀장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연신내역 양우내안애 트라리움 영업팀장 허욱입니다.
네, 연신내역에 위치한 양우내안애 트라리움 아파트, 다른 아파트보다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
예, 연신내역 양우내안애 트라리움 아파트는 서울 지하철 3호선, 6호선 환승역인 연신내역을 통해서 강남 30분대 이동이 가능하고 GTX A 노선 환승역 확정으로 개통 시 삼성역까지 10분대로 진입이 가능한 특급 교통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와, 진짜 듣기만 해도 교통이 되게 편해 보이는데요. 그러면 양우내안애 트라리움 아파트는 타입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요?
저희는 지금 A타입, B타입, C타입이 있는데 한번 가보시죠.
네. 네. 오. 아, 이렇게 세 가지가 있구나.
네, 있습니다.
네. 이게 어떤 타입별로 어떤 게 돼 있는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이제 59제곱미터 A, B, C랑 있고 84제곱미터 A, B 타입이 있습니다. 그리고 A 타입이랑 이제 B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A 타입은 판상형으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판상형 같은 경우는 앞뒤 이제 맞통풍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B 타입은 타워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건 이제 세대 간에 이제 분리가 가능한 타입입니다. 저희가 이제 모델하우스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네. 너무 좋아요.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얼른 보러 가시죠. 보니까 지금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84제곱미터랑 이제 59제곱미터 이렇게 두 가지 평형이 있는데요. 저는 그래도 큰 평수가 조금 더 궁금하니까 이쪽부터 들어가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와, 일단 딱 보이는 것부터 탁 트여 있어요. 딱 보면 들어오자마자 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또 욕실이 있는데, 와, 욕실도 너무 세련됐어. 얼른 와보세요. 욕실이 진짜 우리 호텔에 있는 그런 느낌이야. 되게 그레이 톤으로 싹 세련되게 톤을 맞춰놨고요. 보면은 미닫이로 문이 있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도 너무 넉넉하게 잘 돼 있고 한 짝에다가 여기 하나 더. 이것저것 샴푸나 휴지 같은 거 많이 쌓아두고 보통 생활하잖아요. 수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게다가 이제 욕조까지. 욕실 다 살펴봤는데요. 아까 입구에서 오른쪽에 있었던 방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오! 들어오자마자 딱 눈에 띄는 게 이 발코니 확장선이에요. 원래는 여기까지만 사용을 할 수 있는 방인데 발코니를 확장하게 되면 이만큼까지 넓게 쓸 수 있어서 활용도에 따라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제 작은 방 봤으니까 다른 방도 한번 같이 살펴보러 갑시다. 가시죠. 양우내안애 트라리움 아파트가 너무 좋았던 게 여기 있는 벽지가 컬러 테라피 벽지래요. 역시 명품은 다릅니다. 역시 아파트의 메인은 이제 거실이겠죠. 딱 들어왔을 때 쾌적하고 넓습니다. 창문도 통으로 된 샤시라서 채광이 정말 잘 들어온다고 해요. 우리 오후에, 일요일 오후에 소파에 딱 앉아서 티타임 즐기면서 햇살 맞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일하느라 지친 당신 쉬세요. 이 좋은 집에서 쉬세요. 그리고 요즘 집 보실 때 이거 있는지 없는지 꼭 보시는 분들 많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팬트리입니다. 엄청 넓어요. 청소도구나 이런 큰 캐리어 같은 거 다 들어가거든요. 좁게 쓰시지 말고 여기다 다 넣어두시고 넓게 넓게 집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엌은 여자들의 로망인 공간이잖아요. 딱 봤을 때 아일랜드 식탁 대리석으로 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까지 있는데 일반 식탁도 놔도 전혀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너무 좋고, 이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선착순으로 이 빌트인 냉장고를 같이 사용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우! 너무 좋지 않나요? 너무 세련됐어요. 이런 스테인리스 재질의 냉장고가 질리지도 않고 너무 좋잖아요. 이런저런 디자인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 냉장고 최고. 그리고 지금 부엌이 디귿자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요리하다가 툭툭툭툭툭툭 요리하다가 자기 왔어? 안녕! 이렇게 정신 딱 차리고 헉! 저는 결혼을 못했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죠. <laughs> 여기 보시면 신혼집에서 가장 원하는 선물 1위 건조기가 있습니다. 건조기랑 세탁기가 여기 있는데 이것 또한 선착순으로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 근데 건조기 있는 집이 진짜 삶의 질이 달라진대요. 근데 건조기까지 이렇게 있으니까 창고가 되게 든든하다. <laughs> 좋다. <laughs> 장 보고 산책하고 와서 딱 이렇게 쉬다가 <laughs> 얼마나 좋게요. 근데 더 대박인 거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바로 스타일러입니다. 짠! 요거까지 선착순으로 같이 드려요. 얼마나 대박이에요. 이게 지금 이 아파트 하나 하는데 얼마가 굳은 건지 전 지금 계산도 못하겠어요. 대박! 지금까지 84제곱미터의 평수를 보셨는데요. 정말 쾌적하고 좋았죠? 이제 옆에 있던 59제곱미터 평수 보러 가시죠. <laughs> 원래 이곳에 중문이 있습니다. 모델하우스라서 중문이 지금 없어서 제가 마임으로 표현을 해봤어요. <laughs> 네, 이제 59제곱미터 평수 타입으로 들어왔어요. 아까 봤던 그 84제곱미터의 느낌보다는 조금 아담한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딱 보면 알찬 느낌이 있습니다. 제대로 있어요. 59제곱미터의 화장실, 아까랑 조금 다른 느낌이긴 한데 아담하지만 밝은 톤이라 또 되게 넓어 보여요. 좁은 느낌은 없거든요. 그리고 이 대리석도 너무 매끈매끈하게 느낌이 좋아요. 좋다. 근데 오히려 이렇게 살짝 작은 평수가 신혼부부들한테 조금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네, 지금 다음 방 들어왔는데요. 여기는 지금 딱 보니까 되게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어요. 애기 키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결혼 언제 해서 언제 애기 낳고 언제 이렇게 예쁜 방에서 애기 키울까요?